점화식 풀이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여기 보세요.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연속하는 식을 주어진 걸, 이런 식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들 점화식이라고 얘기해요. 자, 이렇게 점화식이 나오면 자, 풀 수 있는 점화식, 즉 풀 수 있는 점화식이 있고 풀지 못하는 점화식이 있어요. 됐어요? 푸는 점화식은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몇 개, 여섯 개가 있어요. 여섯 개. 뭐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 플러스 D, 여기 상수 붙는 거. 에이엔 플러스 일은 R의 에이엔, 등비수열 점화식이죠. 여기 상수 붙는 거. 이제 에이엔 플러스 일에 요, 여기에 이제 함수 붙는 거. 에이엔 플러스 에프엔. 이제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여기에 함수 붙는 거 F의 N의 에이엔. 됐어요? 요거 둘이 섞어 놓은 거. 섞어 놨다는 얘기는 뭐겠어? 에이엔 플러스 일에 여기도 상수가 붙고 여기도 상수가 있는 경우 되죠? 요거의 응용 피에이엔 플러스 이 플러스 큐에이엔 플러스 일을 플러스 알에이엔은 영이다. 이때 P 플러스 Q 플러스 R은 영이다. 요렇게 점화식 여섯 가지가 있는 거야. 요거 풀 줄 알면 끝난 거죠. 됐어요? 그럼 얘가 만약에 아니다. 그럼 못 푸는 점화식이야. 풀지 못하는 점화식. 얘는 방법이 없어요. 직접 대입한 다음에 뭐 찾아야 돼? 진짜 무식한 방법, 규칙을 찾아야 되는 거야. 됐죠? 자, 여기 보세요. 요 꼴에 들어가는가 볼게. 내가 한번 써볼게. 자, 에이엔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에이엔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n 로고 n의 n 플러스 일이야. 여기가 음수 있는 거요. 점화식 다 찾아봐서 있어 없어? 없지. 어, 여기, 여기 혹시 음수면 되지 않느냐? 얘가 붙은 거야. 혹시 그럼 얘 되지 않느냐? 여기 함수야. 아까 전에 얘와 얘는 뭐예요, 여러분들? 상수잖아. 아무리 찾아도 없어. 그럼 없으면 이거 못 푸는 점화식이고 아니냐? 절대 아니에요. 안 보이는 거야. 그럼 여기다 이제 뭔 짓 해줘?
등식 성질과 이게 복잡한 점화식이야. 각 함수의 성질을 적용하면 얘 딱 이렇게 요 두 가지를 여기다가 적용을 하면 여기로 가게끔 돼 있어. 이 중에 하나를 가게끔 돼 있어. 됐어요? 그래서 뭔 일을 벌여줘? 여기다 요거로 나누자. 나누니까 마이너스 일에 n승에 <clears throat> an 플러스 일은 여기는 마이너스 일에 n승에 마이너스 an 플러스 로그 n의 n 플러스 일이다. 됐죠? 자, 이 여기 있는 점화식의 특징은 얘랑 얘랑 몇 개 차이나? 하나 차이 나는 거야. 여러분들 얘랑 얘랑 하나 차이나? 안 보이지. 왜? 음수 때문에. 요걸 하나 빼는 거야. 이렇게 빼. 빼면 여기 마이너스를 떨어져 안 떨어져? 마이너스 떨어지죠? 그럼 요렇게 없애. 그럼 다시 써볼게. 마이너스 일에 n에 an 플러스 일은 이제 플러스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일에 n 마이너스 일에 an 플러스 로그 n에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럼 보세요. 요거랑 요거랑 몇 개 차이? 하나 차이 나면서 함수 있는 거 몇 번 점화식으로 갔어? 요 점화식으로 갔어. 요 점화식 어떻게 푸느냐? 자, 풀이법 해볼게요. 얘는 날라간다. 여기에다가 n 대신 뭐 대입한다? 일 대입한다. n 대신 일 대입하여 에이원 플러스 시그마 의무적으로 k가 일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f에 k 써준다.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러면 똑같이 한번 내가 적용을 해볼게요. 얘는 뭐한다? 날라간다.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에 에이엔은 여기에 n 대신 일 넣어보세요. n 대신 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일에 몇 승? 일 넣어봐. 영 승에 에이원에 의무적으로 자, 시그마 k가 일서부터 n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k로 바꾸면 되겠네. 요게 이제 에프엔이죠. k로 바꾸니까 바로 써볼게. 로그 그죠? k분의 k 플러스 일이다. 돼요? 모든 수의 영승은 일이지. 에이원은 일이야. 그러니까 요 놈은 뭐랑 똑같아? 일이랑 같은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에 어, 여기 참 요거죠. 에이엔은 일 플러스. 자, 요거 시그마 로그 함수는 빼기 형태로 보내야 되겠죠. 그죠? 로그 n 플러스 일 빼기 로그 n이 이렇게 되겠죠.
어? K로 바꿔야 되겠네. K. 이렇게 됐어, 안 됐죠? 그럼 이럴 때 하나 차이나 얘랑 얘랑 하나 차이날 때 작은 거 이거 대입하고 이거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일 플러스 로그 여기에다 n-를 대입해 보세요. n. 여기다 일 대입해서 로그 일은 영이네. 요거네. 됐어요? 됐죠? 그래서 여기 쓸 자리 없으니까 올릴게요. 에이엔은 요거 이제 곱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에 n 마이너스 일에 로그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요? 이제 넣으면 되겠지. 오십. 오십 넣어보세요. A에 오십. 얘는 오십 넣어보세요. 사십구니까 음수네. 빼기 로그 오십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이번에 이 배에 로그 에이 이 넣어보세요. 에이 이. 이 넣어보니까 여기 빼기가 되겠죠. 이 넣어보세요. 로그 얼마? 이죠. 그죠? 이 플러스 일이 되겠지. 자, 이제 뺄게요. 자, 빼니까. 자, A의 오십 빼기 이의 에이 이는 빼보세요. 빼면 얘네들 없어질 거 아니야. 어, 여기 이가 빠졌네. 오, 이가 빠졌죠. 두 배 해줘야 되니까 이. 그럼 없어지는 게 아니라 빼니까 여기는 일이 되겠네. 그죠? 왜냐면 요거하고 없어지니까. 왜냐면 마이너스 이인데 빼기니까 플러스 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니까. 됐어? 안 됐어? 있죠? 됐죠? 빼니까 마이너스 로그 오십 플러스 로그 얼마? 사. 맞아요? 요거 정리하면 되겠네. 어, 이거 쓸 자리가 없네. 또 옮겨볼게요. 자, 옮기면 여러분들 로그 다 미수 십으로 바꿀게. 다 십에, 일은 십에 십 플러스 로그 사 빼기 로그 오십 이렇게 되나요? 이와 같이 되죠. 그럼 얘는 자, 요렇게 되죠. 얘는 그럼 얼마 돼? 로그 둘이 곱하니까 사십이야. 오십분의 사십이면 얼마죠 이거? 로그 오분의 사죠. 십분의 팔이네. 십분의 팔이니까 빼기로 가면 삼 로그 이 빼기 일이 되겠네. 십은 로그 십에 십은 일이니까 됐죠? 그래서 삼 몇 번 요렇게 오 번 잡으면 끝이겠죠. 자, 이거 자리가 없어 복잡한 데 있죠. 한번 요렇게 쭉 따라가 보세요. 따라가 보면 쉽게 이 문제에 갈 수 있죠.